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정부 관계부처에서 희망은 키우고 부담은 줄이는 국민 주거 안정 실현 방안을 오늘 발표를 하였습니다. 부동산 관계자뿐만이 아니라 어, 내 집 마련에 관련돼 있는 또 주택 개발 사업을 하려고 하는 모든 사람들한테 아주 폭넓고 광범위한 윤석열 정부의 부동산 주택 공급 정책이라고 할까요? 무려 이백칠십만 가구 공급 방안을 대해서 발표를 했는데 내용이 너무 많습니다. 부동산 전문가뿐만이 아니라 일반인들은 거의 그 알아보지 못할 정도로 어, 불, 어, 오십여 페이지가 넘게 그러한 국민 주거 안정 실현 방안을 발표를 했는데, 자, 그 내용을 추리고 추려서 어, 저의 시청자 여러분들이 가장 알기 쉽게 어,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민주택 그 주거안정 실현 방안에서 희망은 키우고 부담은 줄이는 국민주거안정 실현 방안이 관계부처 합동으로 발표를 하였습니다. 자, 목차는 국민의 목소리, 그리고 낮은 만족도의 원인, 주거안정 실현 방안, 향후 오 년간 이백칠십만 가구의 주택 공급 계획안이 들어가 있고 향후 추진 계획을 정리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실입니다. 국민의 목소리를 아마 그 이렇게 수렴을 했는데, 수요 기반 정책을 마련을 위해서 그 설문조사와 빅데이터 분석, 현장 간담회 등 다각적인 의견 청취로 진행을 해서 국민의 목소리를 했는데, 첫 번째로 너무 비싼 집값이다. 사라진 주거사다리다. 주택정책의 최대 문제점은 소득 대비 높은 집값입니다. 집값 급등으로 좌절을 하고, 특히 젊은 그 세대들은 어, 집값 급등으로 아무리 일을, 일을 해도 내 집 마련을 마련할 수 없다는 그런 좌절감, 어, 주거 상향 프로그램이 필요하고 평생 전세나 월세 살라는 거냐, 내 집 마련이 멀어진 그러한 내용들. 그 다음에 부동산의 신계급사회, 사다리가 끊어버린 백육십사 배의 격차라는 그러한 현실, 그리고 늘 부족한 도심 아파트, 갈수록 어려워지는 원하는 집 찾기, 이런 현실들이 안타깝게도 계속 우리 한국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또 신도시 잘 아시죠? 일 기, 이 기, 삼 기 신도시, 힘들게 찾아간 신도시, 출퇴근만 세 시간에 걸친다는 교통 불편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족한 교통 인프라 등으로서 친, 신도시 출퇴근 불편은 여전하면서 일자리, 교육, 문화 등 정주 환경도 미흡한 것을 개선을 하겠다. 자, 그리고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 누구나가 다 한 번씩 겪어보셨겠지만은 집안에서는 층간소음, 주차할 때는 문콕 조심, 눈치 보게 만드는 집이다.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또 그 지방은 더딘 지방 주거 환경을 개선하고 수도권 쏠림이 심화되고 있는 상황 다 아시죠? 자, 그리고 이번에 어 뭐야 풍수로 인해서 여전히 남아있는 반지하 쪽방, 재해에 취약한 안전사각지대가 너무 많더라는 그런 현실. 또 낮은 만족도의 원인입니다. 지나친 규제가 수요가 많은 우수 입지의 공급 위축을 초래를 하고, 그 다음에 먼 주택 공급을 하기 위해서 아파트 건설을 하다 보면은 너무나도 절차가 복잡합니다. 자, 그래서 사업 인허가 단계에서 각종 영향평가 등 유사한 절차와 규제가 중복되어서 사업기간이 장기화되고 리스크는 가중이 되는, 자, 이런 문제를 어떻게 우리가 해결을 해야 될 것인가. 자, 주거 사다리 약화입니다. 내 집 마련 기회가 축소가 되어 있는 그러한 현실. 자, 여전히 낮은 주택의 퀄리티, 주택 품질이죠. 자, 그래서 어, 이러한 것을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정부에서는 주택 공급 정책의 기조를 전환하는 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주거 불안이 심화가 되면서 집값이 급등되고 좋은 집이 부족하고 열악한 주거 환경, 그러니까 주거 만족도가 떨어지는 거죠. 또 사회의 첫 발을 내딘 청년층의 좌절, 아무리 일을 해도 내 집 마련할 수가 없다. 아, 그래서 어, 오랜 기간 내 집 마련을 위한 준비해온 또 중장년층의 상실감도 확산이 되어가고 있는 이, 이때에 정부에서는 주택공급 정책에 이번에 기조 전환이 필요하다고 해서 팔 일육 국민주거 안정 방안을 발표를 하였습니다.
자, 대국민 설문조사 결과에서 현 문제는, 현재 주택시장의 최대 문제는 소득 대비의 높은 집값이다. 지난 정부의 부동산 정책 만족도에 있어서 너무 불만족스럽고 주거 불편 문제, 층간소음 등이 있죠. 자, 주택 공급이 충분하느냐? 아니라는 것이 우리 그 국민들의 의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정부가 어, 이제 오늘 주거 안정 실현 방안을 발표를 하였습니다. 수요가 있는 곳에 조화된 품질 높은 주택을 신속하게 공급해서 내 집 마련에 장벽을 낮추는 주거 안정 방안을 마련해서 오늘 발표를 했는데, 자, 국민 주거 안정 실현의 목표입니다. 선호도 높은 도심의 내 집 마련의 기회를 늘리겠다는 거고, 두 번째, 교통이 편리하고 삶이 쾌적한 주거 환경을 만들겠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우수한 입지 공공택지 조성을 확대를 하고 신도시 정주 환경을 개선하고 지방 주거 환경 개선. 자, 주택 공급 세 번째로는 주택 공급에 걸리는 시간을 대폭 단축하겠다는 겁니다. 네 번째로는 끊어진 주거 사다리를 복원하겠다는 거고, 다섯 번째는 소득 삼만 불 시대에 맞는 주택 품질을 확보하겠다는 것이 이번에 국민 주거 안정 방안의 핵심 요소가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만 된다고 한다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어, 윤석열 정부에 바라는 게 이제 어, 취임한 지 백 일밖에 안 됩니다. 어, 주택 공급 문제 또 부동산 문제는 어, 여지껏 그 전 정부뿐만이 아니라 모든 정부에서 주택에 대한 부동산에 대한 그러한 문제점을 해결하지 못했는데, 이번에 어, 오늘 발표한 국민주거 안정방안 관계부처 합동으로 국토교통부를 중심으로 해서 이러한 내용을 발표를 했는데, 어, 이러한 내용이 글로만 끝나고 구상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현실적으로 온 국민이 몸에 체감할 수 있는 그러한 정책이 나오기만을 간절히 염원을 합니다. 자, 그래서 그 세부적인 내용으로 정부에서는 선호도 높은 도심의 내집 마련 기회를 늘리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재개발 재건축 사업의 그러한 신규 정비구역 지정을 촉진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재건축 부담금을 합리적으로 감면을 하고, 어, 안전진단 제도 개선을 착수를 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신탁사의 정비사업 참여 활성화. 자, 그래서 사업 지원 및 지원 및 조합 운영 투명성 강화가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어, 여기 나와 있는 이런 그 주택 공급의 방안으로 인해서 재건축, 재개발로 해서 한번 늘려보겠다는 거고, 도심 복합사업 개편입니다. 민간 도심 복합사업을 신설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공공도심 복합사업을 보완을 해서 기존 후보지는 원칙적으로 갈등을 방지하고 신속한 주택 공급을 위해서 공공방식을 유지를 하고, 교통이 편리하고 삶이 쾌적한 주거 환경을 만들겠다는 것이 이번 그 주거 안정 방안의 핵심 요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택지를 조성하는 데 있어서 속도를 그 빠르게 하겠다. 공공기관의 예비타당성 조사를 간소화하고 보상제도는 합리적으로 개선을 해서 기존 국공유지 추진 사업을 보완하겠다는 겁니다. 신도시 정주환경을 개선하겠다는 겁니다. 편리한 교통체계를 구축을 하고 지티엑스 확충 사업을 늘리겠다는 거, 그 다음에 지방권, 광역철도 교통망을 확충을 하겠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경쟁력 있는 주거 환경을 조성한다는 것이 이번에 주거 반정의 주거 방, 어, 안정 방안의 핵심 요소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기 신도시를 재정비를 하고 또 지방에 있는 주거 환경을 개선하겠다는 겁니다. 어, 생활거점 조성 사업이라든지 어, 재해 취약주택 해소 대책을 마련하겠다는 거, 특히 이번에 그 홍수로 인해서 어, 너무도 많은 그런 그 반지하에 그러한 피해를 입은 것을 겨냥을 해서 그 이런 내용도 정리를 한 것 같습니다. 자, 주택의 공급에 걸리는 시간을 대폭 단축했다. 아, 이거 중요합니다. 주택사업 인허가 절차 개선. 제발 좀 이러한 말대로 그 정책이 입안이 되고 수렴이 되면 참 좋겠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소규모 일반 주택 사업도 도시형 생활주택 같은 경우 있죠. 건축 규제를 완화하겠다는 거고, 자, 끊어진 주거사다리를 복원하겠다. 어, 청년 원가 역세권 그 아니면 내 생애 첫 집 등 그 주택 마련 첫 집 등을 통해서 무주택 서민의 내 집 마련을 빈틈없이 지원하겠다는 국민과의 약속을 윤석열 정부는 철저히 이행하겠다는 겁니다. 제발 좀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말로만 뿐이 아닌 진짜 우리 온 국민들이 국민 주거 안정에 대해서, 주택에 대해서 또는 저 안정되게 어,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 수립되기만을 간절히 염원을 하는 바, 그 바람입니다. 자, 임대 분양을 혼합한 민간 분양 주택 신모델을 또 도입하겠다는 겁니다. 자, 토지 임대부 주택 제도 개선. 자, 이게 바로 또 우리 그 얼마 전에 사회주의 아니냐. 무슨 얘기냐면은 토지 임대부 주택이라고 하는 것은 토지는 사업 시행자가 소유한 채 주택의 소유권, 지상권이라고 하죠. 주택의 소유권만 소유자에게 분양하여 저렴하게 공급하는 주택입니다. 그래서 토지 임대부 주택은 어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우리나라의 민주주의 사회에서 사회주의의 개념인 토지 임대부, 또 모든 국민은 내 집 마련을 해서 가-, 부동산 가격이 상승되기를 원하는 것은 대한민국 국민 오천만 누구나 다 바라는 것인데, 토지 임대부라는 것은 토지는 어떻게 해요? 그 사업 시행자가 소유한 채, 그러니까 정부가 소유하고 단지 주택에 관련된 내용만 가져가라. 그렇다고 한다면은 부동산 가-, 아파트 가격에 그러한 가격 상승을 원하는 것이 너무 떨어지기 때문에 아마 상당히 많은 반발이 있을 것이면서, 어, 그러한 그 공급적인 측면에서는 아주 유리한 그러한 제도가 되겠지만 토지 임대부 주택도 한 번은 생각해 보겠다는 윤석열 정부의 이번에, 어, 주거 안정 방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소득 삼만 불 시대에 맞는 주택 품질을 보완하겠다. 층간소음이라든지 또는 기축주택에 대한 성능을 보강 지원을 하고, 이러한 여러 가지 그 쉽게 말해서 퀄리티가 있는 주택을 건설하겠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주차 편의 제고 및 공간 활용 용이성을 확보를 하겠다는 거고, 공공임대주택을 혁신을 해서 공급을 늘리겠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향후 오 년간 주택 공급 계획에서 이백칠십만 가구를 이번에 그 계획을 하겠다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공급 계획에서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칠 년간 총 이백칠십만 호, 연평균 오십삼 호, 오십사만 가구를, 어, 공급 계획을 하고 있는데, 규제 완화와 절차 단축 등을 통해서 민간의 주택 공급을 활성화하면서 공공택지 등 공공의 안정적 공급 기반 강화를 통해서 계획 물량 달성을 하겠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주택 공급 계획 총괄적인 내용이 도표로서 쭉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쭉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많은 자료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에게 다 말씀을 드리지는 못했겠지만은, 어, 이런 내용을 추리고 추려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말씀을 드리는데, 자, 정부의 향후 추진 계획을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상세 입지와 공급 규모를 연내 순차적으로 발표하고 후속 대책과 입법사항은 즉시 착수해서 신속하게 추진하겠다는 것이 정부의 방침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이제 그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보면은요, 어, 윤석열 정부에서는, 윤석열 정부에서는 지금, 어, 이번에 오늘 그 국민들의 주택 공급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주택 안정 실천 방안을 내놓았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어, 오십여 페이지가 넘게, 어, 계획을 나왔는데 그런 내용을 최대한 요약하고 요약해서 여러분들에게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단지 저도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부동산의 전문가로서 말씀드리지만은 대한민국의 주택 공급, 공급을 늘려서 주택 가격의 안정을 가져와야 됩니다. 특히 젊은 층들 영끌을 해서 영웅까지 끌어모아가지고 주택 공급 산 것이 지금 고금리로 인해서 상당히 또 애를 먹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온 국민이, 어, 안정된 주택에서 이런 주거 안정 속에서, 어, 정부가 이러한 그 주택 안정과 주택 공급과 또 부동산에 관련된 그 혁신적인 그러한 정책을 계속적으로 펼쳐나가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오늘 동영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